영희야, 너 몇 층 살아?
50층. 바다 view가 미쳤어.
50층? 미쳤어? 엘리베이터 멈추면 꼼짝 못해.
view가 다 살려줘. 저층은 먼지만 쌓여.
5층이 최고야. 소방차 딱 와. 공기도 맑아.
5층? 바람 없어서 숨 막혀. 곰팡이 천국이야.
너야말로 화재 나면 연기 속에서 끝장.
소방 헬기 온다니까. 관리비 300만 원은 어쩔?
헉, 그건 터져. 10층 어때? 뷰도 안전도 딱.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63세 현역 교수 정수한입니다. 오늘은 우리 삶의 중요한 공간, 바로 초고층 아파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요즘 부산 해운대나 서울 여의도, 강동 같은 곳에서 50층, 60층짜리 초고층 아파트가 우후죽순 올라가고 있죠. 탁 트인 조망, 멋진 상징성 때문에 많은 분들이 초고층 아파트를 꿈꾸시지만 과연 이게 우리 건강과 삶에 정말 좋은 선택일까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께 초고층 아파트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제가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또 제 주변 지인들의 사례를 통해 본 초고층 아파트의 문제점과 대안을 속 시원히 알려드릴게요. 자, 따뜻한 차 한 잔 들고 편히 앉아서 이야기 시작해 봅시다. 먼저 초고층 아파트가 얼마나 늘어나고 있는지부터 볼까요? 현재 우리나라의 50층 이상, 그러니까 200m가 넘는 초고층 아파트가 108개나 건설 중이거나 계획 중이에요. 부산 해운대의 마린시티, 서울 여의도, 성수, 강동, 인천, 구리까지 전국 곳곳에서 초고층 붐이 일고 있죠. 왜 이렇게 초고층이 인기일까요? 건설사 입장에서는 땅값 비싼 도심에서 고층으로 지으면 수익을 더 낼 수 있으니까요. 입주자들께는 멋진 조망과 자산 가치 상승 기대, 그리고 폼나는 상징성이 매력적이죠. 게다가 정부가 층수 제한을 풀고 주상복합 규제를 완화하면서 초고층 개발이 더 쉬워졌어요. 하지만 해외를 보면 이야기가 좀 달라요. 일본은 건강과 안전 문제 때문에 초고층 주거를 2030층 정도로 제한하고 유럽이나 미국은 초고층을 주로 사무실로 쓰고 주거는 24층 저층을 선호하죠. 우리나라처럼 초고층 아파트를 선호하는 건 드문 일이에요. 그런데 이 초고층 아파트 겉보기엔 멋져도 문제점이 많아요. 첫 번째로 건강 문제를 이야기해 볼게요. 초고층에 살면 고층 아파트 증후군이라는 게 생길 수 있어요. 현기증, 불면증, 관절통, 요통, 편두통 같은 신체적 증상부터 스트레스, 우울증, 불안, 집중력 저하 같은 정신적 문제까지 나타날 수 있죠.
특히 천식이나 알레르기성 비염 같은 질환이 심해질 수 있어요. 일본 연구를 보면 6층 이상에 사는 분들의 유산이나 사산 비율이 21%로 2층의 6%보다 훨씬 높았어요. 아이들한테도 안 좋아요. 10층 이상에 살면 체온이 30도 아래로 떨어지는 저체온증 위험이 3%로 1, 2층의 2%보다 높아요. 천식은 5층 이상에서 14.8%, 1, 2층에서는 6.8%로 2배 이상 차이가 나고 알레르기성 비염도 5층 이상에서 37%로 더 많이 나타났죠. 제 학생 중에 30대 초반인 민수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민수는 부산 해운대의 55층 아파트에 신혼집을 마련했죠. 처음엔 정 교수님, 바다 보이는 뷰가 끝내줘요 라며 좋아했는데 1년 뒤에 찾아와서 하소연하더라고요. 교수님, 저랑 아내가 자꾸 어지럽고 잠도 잘 못 자요. 아이도 천식이 생겼어요. 검사해보니 고층의 기압차와 환기 부족이 문제였어요. 35층 이상, 그러니까 100m가 넘어가면 기압이 986으로 중급 태풍 수준이 돼요. 이게 배멀미 같은 증상을 일으키죠. 게다가 초고층은 창문을 마음대로 못 열어서 공기가 갇히고 곰팡이와 진드기가 늘어나요. 20층 이상에서는 평방미터당 진드기가 35마리에서 120마리인데 5층 이하는 5마리에서 30마리밖에 안 돼요. 민수는 결국 15층 아파트로 이사 갔는데 지금은 가족 모두 건강이 훨씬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안전 문제예요. 초고층 아파트는 화재나 지진 같은 재난에 취약해요. 40층 이상에서 화재가 나면 소방차의 고가 사다리가 최대 68m, 물호스를 연결해도 120m까지만 닿아요. 50층, 60층은 대응이 거의 불가능하죠. 2022년 강원도 춘천의 49층 아파트에서 화재가 났을 때 소방 대응이 어려워서 큰 혼란이었어요. 일부 건설사는 49층 이하로 지어서 피난층 설치 의무를 피하는 편법을 쓰기도 해요. 지진도 문제죠. 장주기 지진동 때문에 고층 건물이 더 큰 피해를 볼 수 있어요. 일본의 2005년 지바현 지진 때는 엘리베이터 6,400대가 동시에 멈춰서 고층 주민들이 꼼짝 못했어요. 복구에 24시간이 걸렸고 고층 난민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였죠.
엘리베이터 자체도 문제예요. 고속 엘리베이터는 기압차 때문에 귀가 먹먹해지고 멈추면 고층 주민들이 완전히 고립돼요. 제 지인 중에 65세 최 선생님이 계신데 서울 여의도의 60층 아파트에 사셨어요. 최 선생님은 수아나 한강뷰가 정말 멋져 라고 하셨지만 어느 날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 3시간 동안 집에 못 올라가셨어요. 계단으로 올라갈 수도 없고 물 한 병 사러 내려갔다가 고생했지라며 한숨 쉬시더라고요. 결국 최 선생님은 20층 아파트로 이사 가셨어요. 이제야 마음이 편해라고 하시더라고요. 환경과 사회적 문제도 있어요. 초고층 아파트는 빌딩풍이라는 돌풍을 일으켜요. 부산 해운대 LCT 주변에서 바람이 세게 부는 게 그 때문이죠. 고밀 개발로 교통체증, 쓰레기 배출, 기반시설 과부하도 심각해요. 잠실 롯데월드타워 주변은 교통 혼잡으로 악명이 높죠. 심리적으로도 지면과의 거리감, 고립감, 엘리베이터 대기 시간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여요. 아이들은 야외 활동이 줄어들어서 신체 발달에도 안 좋아요. 경제적 문제도 만만치 않아요. 초고층 아파트를 짓는데 건설비가 2배로 들고 공사 기간도 길어져요. 지하를 깊게 파야 하고 고강도 자재와 첨단 기술이 필요하죠. 입주 후에는 관리비가 어마어마해요. 타워 팰리스 같은 곳은 여름 냉방비만 200만 원에서 300만 원이 든다고 해요. 20년에서 30년 뒤 노후화되면 재건축도 어렵죠. 건물을 부수는 비용이 크고 구조가 복잡해서요. 고밀 개발로 공실이 늘어나면 관리비 부담이 더 커지고 슬럼화될 위험도 있어요. 타워 팰리스도 20년 차가 되면서 관리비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죠. 초고층 아파트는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 우리나라 특유의 얼죽신 현상 때문이에요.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는 말처럼 젊은 층이나 신흥 부유층이 조망권과 상징성을 중요하게 여기죠. 유튜버나 연예인들이 초고층 아파트에 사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더 선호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건설사는 좋은 점만 강조하고 건강이나 안전 문제는 잘 안 알려요. 수요자들은 긍정적 정보와 부정적 정보가 뒤섞여 감정적으로 판단하기 쉬워요. 요즘은 마이너스 프리미엄이라는 말도 나오죠. 신축 분양가가 구축 시세보다 낮아지는 경우가 생기고 있어요. 오해도 많아요. 고층 아파트에 방사능이 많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자연 방사선은 어디나 있어요. 문제는 환기 부족으로 실내에 방사성 물질이 쌓이는 거죠. 창문을 30초만 열어도 방사선 수치는 확 줄어든답니다.
또 높을수록 무조건 좋다는 생각도 오해예요. 건강, 안전, 관리비를 생각하면 장기 거주에 적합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럼 초고층 아파트 대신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저는 6층에서 7층, 최대 25층 정도를 추천드려요. 15m에서 20m 높이면 조망도 충분하고 건강과 안전 문제도 적어요. 소방차 사다리도 68m까지 닿으니까 화재 대응도 가능하죠. 속초의 4층 아파트에 사는 제 지인 67세 김 선생님은 수아나 4층에서도 바다 뷰가 충분해. 건강도 좋아졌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도심지에서는 25층에서 30층 정도면 앞동 조망을 가리지 않고 쾌적해요. 나무가 13m에서 15m 정도로 자라는 걸 생각하면 그 정도 높이가 자연과도 조화롭죠. 생활 방식도 중요해요. 초고층에 사신다면 환기를 자주 하세요. 창문을 30초 이상 열어서 공기를 순환시키면 곰팡이와 진드기를 줄일 수 있어요. 겨울엔 단시간 환기하고 공기 정화기나 가습기를 쓰세요. 아이들은 야외 활동을 많이 하게 해주세요. 신체 발달에 꼭 필요하죠. 일본 도쿄 주오구처럼 고층 아파트에 식량과 물 비축 창고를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정부와 건설사도 책임을 져야 해요. 50층 이상 아파트는 피난층을 의무화하고 소방시설을 강화해야죠. 일본은 엘리베이터 협회가 재해 대책을 법적으로 책임지고 자동 복구 시스템도 개발했어요. 우리나라도 건강 영향이나 재해 대응에 대한 연구를 더 해야 해요. 건설사는 건물 높이에 따른 건강과 생활 방식 영향을 연구하도록 의무화해야죠. 대안으로 리모델링도 추천드려요. 2000년대 초반, 그러니까 15년에서 20년 차 아파트를 리모델링하면 신축 못지않아요. LED 조명, 원패스 시스템, 지하 주차장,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춰져 있죠. 비용도 신축보다 저렴하고 인테리어로 쾌적하게 바꿀 수 있어요. 제 학생 중 40대 혜진이는 2008년 입주한 15층 아파트를 리모델링했어요. 정 교수님, 신축 같은 집을 반값에 얻었어요. 라며 좋아하더라고요. 재건축과 재개발도 문제예요. 초고층으로 재건축하면 용적률이 190%에서 300%로 늘어나면서 비용이 1.5배에서 1.7배 커져요. 조합원 분담금이 1억 예상했다가 5억으로 뛸 수 있죠. 건설사도 분양이 안 되면 자금 회수가 어려워요. 일기 신도시 재건축은 용적률이 높아서 비용 부담이 더 커요. 중층, 그러니까 25층에서 30층으로 짓고 동간 거리를 넓히면 비용도 줄고 쾌적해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초고층 아파트의 미래를 생각해 볼게요.
지금은 얼죽신 심리로 초고층이 인기지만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늘어나면서 지속 가능성이 의문이에요. 건강, 안전, 경제성을 생각하면 중층이나 저층 아파트가 더 나을 수 있어요. 제 지인 70세 이 선생님은 30층 아파트에서 7층으로 이사 가셨어요. 수아나, 이사 오고 나니 숨통이 트여. 관리비도 절반으로 줄었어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초고층 아파트는 멋져 보이지만 건강, 안전, 경제적 문제를 잘 따져보셔야 해요. 6층에서 7층, 최대 25층으로 조망과 건강을 모두 챙기시고 환기와 야외 활동으로 쾌적한 삶을 유지하세요. 리모델링이나 중층 아파트도 좋은 대안이에요. 자, 오늘 초고층 아파트에 대해 생각해 보시고 건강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